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주를 가는데 날씨가 꾸리꾸리하니 오늘은 변색 렌즈를 끼기가 참 좋은 날씨네요. 그죠? 제가 어제 네베 인터내셔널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네베 고글에서 <clears throat> 고글을 처음 받았는데요. 제가 오늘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뵐게요. 안녕.
네베 클래식 매트 블랙 프레임 매트 블랙이고요. 렌즈는 photochromic clear 렌즈입니다. 저가는 25만 9천원. 잠시만요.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드 케이스가 있고요. 하드 케이스 안에, 자, 오늘 제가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변색 렌즈입니다. 현재 약간 그늘이 져 있고요. 그늘이 져 있는 상태에서 변색 고글의 시야는 이 정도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까만 고글보다 시야가 훨씬 좋고요. 겉에서 봤을 때는 자, 이렇게 손가락이 보이는 정도의 시야입니다. 그러니까 제 눈이 다 보이겠죠? 이렇게. 짜잔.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57분. 겉에는 이렇게 투명합니다. 아직은. 또 변색 고글을 끼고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 눈이 보입니다. 제 눈이 보이고요. 시야는 괜찮아요. 지금 햇빛이 좀 내려쬐는데요. 눈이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색깔이 있는 건 아니고, 내부가 색깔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냥 검정색 선글라스를 낀 느낌이에요. 잘 보여요. 아주 좋아요. 자, 짠. 제 눈이 지금 보이시나요? 저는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로 헬멧이랑도 라인도 제법 잘 맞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늘로 오니까는 눈이 살짝 보이긴 한데 밉지 않게 보입니다. 예쁘다.
눈이 보여요?
예쁘죠?
네.
<laughs> 자, 햇볕 쨍쨍 내려쬐을 때의 고글입니다. 약간 일반 밀러보다는 눈이 보이긴 하지만은 적당히 눈이 부셔집니다. <laughs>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고요. 적당히 눈이 부셔서 <laughs> 적당히 눈이 부셔서, 네. 어차피 완전히 진짜 밀러 아니고는 요 정도 햇빛에는 요 정도. 강한 햇빛에는 눈이 부시니까는, 예, 좀 좋습니다. 시야도 좋습니다. Good.